73문장 시리즈 오늘 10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중요한 내용 많이 나오니까 집중해야 됩니다. 자, 첫 번째 문장. Every monkey, 여기서 끈을 읽을게요. Likes bananas입니다. 자, 오늘 포인트가 많아요. 첫 번째는 like, 그 다음에 likes 두 개 구분하는 겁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Like, likes. 자, 구분하는 요령은 뒤에 s가 있느냐 없느냐인데 어떻게 구분하냐. 자, 앞에 나오는 사람이 언제? 한 명일 때 s가 있는 likes를 씁니다. 자, 그러면 my mom like가 맞을까요? My mom likes가 맞을까요? 네, 당연히 엄마는 한 명이니까 s가 있는 likes가 맞겠죠. 그래서 my mom likes가 됩니다. 자, 두 번째 질문. My mom and I 라고 하면 my mom and I like가 맞을까요? My mom and I likes가 맞을까요? 당연히 엄마랑 나라고 했으니까 두 명이잖아. 그러니까 my mom and I like가 맞는 겁니다. 자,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bananas에서 s가 붙어 있죠? 이건 왜 붙어 있을까? 이건 쉽죠. 바나나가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니까. 그래서 세는 물건이 여러 개일 때면 bananas 이렇게 s를 붙이는 거고, 좋아한다라는 말은 사람이 한 명일 때만 likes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my mom likes, my mom and I like 요거 두 개 잘 구분해 두세요. 자, teaching point 다시 한번 가봅시다. Every monkey 라고 했는데 우리말은 모든 원숭이인데, 자 보세요. 원숭이 한 마리 두 마리 셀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every monkey 뒤에 s가 있나요? 없나요? 없죠. 우리나라 말은 모든 원숭이지만 한 마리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영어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말하고 영어가 다르기 때문에 시험에도 잘 나와요. 요거. 그래서 every monkey 해석은 모든 원숭이지만 every monkey s가 없다라는 거. 마치 한 명인 것처럼 한다라는 거. 자, 그래서 every monkey likes가 되는 겁니다. 뜻은 모든 원숭이지만 한 마리처럼 생각하는 거니까 every monkey likes가 되는 거고, 바나나는 여러 개니까 bananas 되는 겁니다. 뜻은 모든 원숭이가 바나나를 좋아해. 두 번 같이 읽어볼게요. Every monkey likes bananas. 한 번 더. Every monkey likes bananas. 응용해 봅시다. 모든 원숭이가 사과를 좋아해. 시작. 그렇죠. Every monkey likes apples. 한 번 더. Every monkey likes apples. 잘했습니다. 자, 두 번째. 좋아하지 않아 라고 했는데 앞에 모든 원숭이가 좋아하는 건 아니야. 자, 요것도 시험에 잘 나옵니다. 자, 원숭이 중에 바나나를 좋아하는 애들도 있고 좋아하지 않는 애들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teaching point 한번 가보세요.
Every monkey likes라고 하면 모든 원숭이가 좋아한다가 되는데 not every monkey likes가 되면 모든 원숭이가 좋아하는 건 아니야가 됩니다. 두 번 같이 읽어볼게요. Not every monkey likes. 한 번 더. Not every monkey likes. 그렇죠. 그래서 모든 원숭이가 바나나를 좋아하는 건 아니야 라고 하면 not every monkey likes bananas가 됩니다. 한 번 더. Not every monkey likes bananas. 응용해 봅시다. 모든 원숭이가 사과를 좋아하는 건 아니야. 시작. 그렇죠. Not every monkey likes apples. 한 번 더. Not every monkey likes apples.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 좋아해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뭐 뭐 하니 라고 물어볼 때는 뭘로 시작하냐? 둘 중에 하나예요. Do 아니면 does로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끼리 do, does라고 하는 거죠. 하니는 뭘로 시작하니? Do, does, do, does입니다. 그러면 좋아하니? 라고 물어보면 do like 아니면 does like가 되겠죠. 자, 좋아해 뭘로 시작한다고? Do like 아니면 does like입니다. 자, do does는 do does 중에 do does는 어떻게 구분하냐? 한 마리면 s가 있는 does예요. 항상 뭐뭐 한다 하니 라고 할 때는 한 마리일 때 또는 한 명일 때 s가 있는 걸 쓰는 겁니다. 그러면 모든 원숭이가 바나나를 좋아해 라고 하면 does every monkey 여기서 끊어지고 like bananas 되겠죠. 한 번 더 읽어봅시다. Does every monkey like bananas? 자, 궁금한 거 여기. 모든 원숭이는 한 마리처럼 생각한다 그러는데 여기는 왜 likes라고 하지 않아요? 라는 질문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좋은 질문입니다. 왜 그런 거냐면 앞에서 do, does 갖고 do, does 가지고 한 마리인지 여러 마리인지 구분했죠. 그래서 한 번만 구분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나오는 like는 구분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 번만 구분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Does every monkey like bananas? 되겠죠. 여기 s가 없어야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응용해서 모든 원숭이가 사과를 좋아해 라고 하면 시작. 그렇죠. Does every monkey like apples? 한 번 더. Does every monkey like apples? 잘했습니다. 자, 마지막 문장. 좋아해 라고 했는데 왜 좋아해 라고 했습니다. 왜? Why라는 말이 나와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좋아해 라고 했으니까 why do like 아니면 why does like 둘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자, do does 구분하는 건 했죠. 그죠? 설명. 예, 한 마리일 때 does니까 why does like 되겠죠? 자, 대답은 왜 모든 원숭이가 바나나를 좋아해? Why does every monkey like bananas? 가 됩니다. 한 번 더. Why does every monkey like bananas? 응용을 해서 왜 모든 원숭이가 사과를 좋아해? 라고 하면 그렇죠. Why does every monkey like apples? 한 번 더. Why does every monkey like apples? 잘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토끼로 바꿔볼게요. 읽어봅시다. Every rabbit likes carrots. 그렇죠. 앞에는 모든 모든 토끼지만 every라고 할 때는 한 마리처럼 생각하는 거니까 likes 돼 있다는 거. 당근은 여러 개니까 s가 있다는 거. 둘 다 s를 붙이는 거지만 의미가 다른 거죠. 그죠? 자, 뜻은 모든 토끼가 당근을 좋아해. 한번 읽어봅시다. Every rabbit likes carrots. 그렇죠. 응용해 볼까요? 모든 토끼가 사과를 좋아해. 시작. 그렇죠. Every rabbit likes apples. 한 번 더. Every rabbit likes apples. 그렇죠. 자, 두 번째. 모든 토끼가 좋아하는 건 아니야 라고 했습니다. 모든 토끼가 좋아하는 건 아니야. Teaching point 한번 복습해 볼게요. 자, every rabbit likes는 모든 토끼가 좋아해 인데 not every rabbit likes는 모든 토끼가 좋아하는 건 아니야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not every rabbit 끊어서 likes carrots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읽어볼까요? Not every rabbit likes carrots. 한 번 더. Not every rabbit likes carrots. 응용해 봅시다. 모든 토끼가 사과를 좋아하는 건 아니야. 시작. 그렇죠. Not every rabbit likes apples. 한 번 더. Not every rabbit likes apples. 잘했습니다. 자, 좋아해 라고 했습니다. 하니는 뭘로 시작하니? Do, does. 그래서 우리끼리 do does라고 했죠. 그죠? 자, 좋아해 가면 do like, does like 되겠죠. 그래서 모든 토끼가 당근을 좋아해. 그러면 does every rabbit like carrots? 여기 s를 안 붙이는 이유는 앞에 do does로 한번 구분했으니까 뒤에는 like는 구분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한 번만 구분하면 됩니다. 토끼가 한 마리인지 여러 마리인지는 한 번만 구분하면 돼요. 자, 같이 읽어봐요. Does every rabbit like carrots? 한 번 더. Does every rabbit like carrots? 잘했습니다. 응용을 해서 모든 토끼가 사과를 좋아해 라고 하면 그렇죠. Does every rabbit like apples? 한 번 더. Does every rabbit like apples? 잘했습니다. 마지막 왜 좋아해? 라고 했습니다. 왜, 왜? Why? 항상 문장 맨 앞에 나와야 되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좋아해 라고 했으니까 do like 아니면 does like. 하니는 뭘로 시작하니? Do does. Do does. 좋아해는 뭘로 시작하니? Do like, does like. 그렇겠죠? 그러면 왜 좋아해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Why do like 아니면 why does like 되겠죠? Why does every rabbit like carrots? 한 번 더. Why does every rabbit like carrots? 응용합시다. 왜 모든 토끼가 사과를 좋아해? 시작.
그렇죠. Why does every rabbit like apples? 한 번 더. Why does every rabbit like apples? 잘했습니다. 자, 여기도 스크린샷 탁 찍어가지고 복습 많이 해두세요. 그리고 안녕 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고 다시 안녕!